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삼코추 TV의 양봉영봉입니다.
아니, 구독자가 있어요?
아, 현재 지금 어드바이스 하이스쿨, 예, 어드바이스 하이스쿨의 예, 지금 예, 결승전 세계의 혼성 대결, 세계의 혼성 대결. 그래서 여팀 대 남팀, 예, 세기의 성대결이 진행되고 있고요.
이렇게 웃자고 하는 김에 주실 웃자고.
구자한 선생님의 지금 원포인트 공격 먹혔습니다. 자, 갱님의 서브, 친일파의 반발. 오! 자, 요건 뭐죠? 설명하기 힘든 장면이 나왔고요. 야, 친일파 공격 먹혔습니다. 생각보다 일본 선수 강합니다. 예, 지금 네, 삑사리, 아, 조선인의 삑사리 공격 먹혔습니다. 지금 남성팀이 압도적으로 앞서고 있고요. 오, 상당히 박주봉 선수 일본에 간 이후로 일본 선수들이 실력이 향상됐어요. 아, 어려워집니다. 점점. 네, 점점 어려워지고 있고요. 자, 지금 선수가 지금 계속 집중을 못하고 있어요. 일본 선수. 아, in입니다. In. 저거는 in인데 지금 계속 지금 구잘 선수와 김지 선생, 아, 김지 선생. 영어와 국어. 아, 서로 양보하는. 어이구, 야, 연속 두 번 연속 삑사리에 속수무책 당하고 있는 남조선 선수들. 예. 아, 일본 선수 좋아요. 좋아요, 일본 선수. 아, 역시 일본 선수. 지금 <laughs> 일본 선수 못하는 게 없습니다. 삑사리에 정타에 뭐.
보여주세요. 여기 들어오세요.
여기 들어오는 순간 유튜브 시청률이 점점 올라가겠죠. 예, 지금.
여기.
아, 어느 거예요?
언제든지 얘기해 주세요. 오, 좋다, 좋다.
지금, 오! 서로 양보하지 않는, 아, 남조선 팀.
오, 오. 지금 남조선 팀을 상대로 여조선 팀이 상당히 약세를 보이고 있고요. 지금 취객이 잠깐 난입을 했습니다. 예, 장보현 선생님 취객이 잠깐 난입을 했고요.
아쉽다.
야, 이거 뭐 헤어핀과 적절한 스트로크를 이용해서 여조선 팀을 농락하고 있습니다. 아, 일본 선수 스냅도 부드럽고요. 아, 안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영상 끝나면 얘기해 주세요.
네, 끝내겠습니다.
그러게요. 제가 선을 넘었어요. <laughs> 다른 쌤 공약인데.
죄송합니다.
잘하시는데? 우리 쌤.
자, 7반의 덩기덕 선수 혼자 외롭게 민턴을 치고 있고요. 상대할 만한 선수가 없기 때문에 혼자서 공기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기 멀리는 개그민턴을 하고 있습니다. 개그민턴. 야, 김지현 선수 물건이네, 물건이야. 네? <laughs> 절대로 양보하지 않는 두 선수.
약간 저희 작전이었는데 할머니 같아요. 다시 다른 쌤 이거.
아, 장보 선수가 좋습고, 와, 일취월장입니다, 홍 선수. 아, 혼복과 여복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오, 밀었다 땡겼다 땡겼다 밀었다. 아주 전략적으로 장 선수 잘하고 있습니다. 서브도 못 넣는 구선수. 아유. 어? 외롭게 배회하는 강 선수.
저 이제 또 작전 쓰겠습니다. 이러시면.
가만히 있어도 땀나는 이 현장에서 선생님들이 이렇게 열정적으로 스트레스를 풀고 있습니다. 저기 멀리는 일본인 선수 나쿠라 기구라 기모? 아, 이름을 이상한. 아, 지금 일본 선수 대화하고 있고요. 3학년 선수 두 선수와 저 백도, 백도를 좋아하는 백돔 선생님이 있고요. 아, 장 선수. 아, 장 선수 기량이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아, 장 선수. 예? 하세요. <laughs> 자, 여기는 어드바이스 하이스쿨. 자, 2학년, 3학년 빅매치가 지금 진행 중에 있고요. 자, 2학년이 3학년을 5대4로 이기고 있습니다. 아, 지금 뭐, 오, 역시 뭐 초보들의 잔치 치고는 생각보다 날카로운 스매싱이 오가고 있고요. 예, 상당히 지금, 예, 지연쌤의 서브. 수비 됐고요. 수비 됐고요. 정연아 선생님이 또 헤어핀 들어, 오, 이걸 또 받아내는 홍기획. 야, 2학년이 3점 차로 앞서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뭐 거의 자존심 대결이라고 보면 되겠죠. 이태환의 하이 클리어, 이태환의 스매싱. 아, 이태환 스매싱 good. 정연화의 서브. 독특하죠. 서브 독특합니다. 다시 한번 기회를 드리죠. 서브 독특합니다. 아, 서브부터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는 뭐 8이니까 홍기획. 아, 3학년 잘 나가다가 지금 역전을 당했습니다.
오, 오. 아우, 지나가는 일본 선수. 어? 오, 날카로운 의도치 않은 스매싱이 날카롭게 들어가면서 3학년 또 추격의 발판을 마련합니다. 오, 이걸 또 봤네요. 오, 이걸 또 봤네요. 와. 야, 이태환 선수 얄짤 없습니다. 어이구, 김지현 선생님 반응 나쁘지 않습니다. 아, 이거 자존심 대결인데. 스매싱! 그렇죠. 아, 이걸 또 감각적으로 받아내는 3학년. <laughs>